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10월 20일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라온 영상에는 한 가장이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현수막에는 청마사원학교 왕모 교사가 9살 내 딸을 강간했다. 또 다른 피해자를 찾는다는 내용입니다. 이 학부모는 구경꾼들에게 울부짖으며 이 짐승 같은 교사가 나의 9살짜리 딸을 강간한 후에 아이를 협박하고 부모에게 알리지 말라고 하며 그렇지 않으면 너희 전 가족을 다 죽여버리겠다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아이가 처음에는 말하지 않다가 결국 참지 못하고 말했고 지금은 아이가 우울증에 걸려 집에만 있고 밖에도 나가지 못한다며 아이가 아직 그렇게 어린데라고 마음 아파했습니다. 아이의 엄마는 공안에게 고소했지만 학교와 교육국은 교사를 비호하며 차일피일 미루며 사건을 처리하지 않고 있어서 학교에 직접 가서 따지려 했지만 교장과 보안요원은 학부모를 학교에 들어가지 못하게 제지했으며 그녀가 교육국에 갔지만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영상에는 얼마 후 공안 2명이 도착해 학부모들의 현수막을 빼앗고 구경꾼들의 동영상 촬영을 막는 장면이 있습니다.
哭啊！怎么哭啊？小孩这么小，
不要拍，不要拍，你马上了啊，拍删啊！人家都立案了，等下我慢跟你说。
立案，立案，昨天过来讲这里，小刚刚出来跟我们出来跟我们谈话的，为什么要报备这个老师？
视频要删，要删了啊！
최근 왕교사가 9살 여학생을 성폭행했다는 소식은 중국 소셜미디어에서 인기 화제가 됐습니다. 네티즌들은 이런 일은 어떤 부모도 헛소문을 퍼뜨릴 수 없을 것 같다. 이 짐승과 같은 교사는 총살해야 한다. 이런 일은 연합방송에 나오지 않는다. 중공의 주요 언론은 모두 침묵하고 있다. 지난달 청마사원고등학교에서도 고2 학생이 투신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일이 발생한 후에 학교 측은 CCTV를 삭제하고 강제적으로 실족사로 만들어 15만 위안 한화 약 2,771만 원으로 학부모에게 합의를 강요했다고 합니다. 네티즌들은 이는 사람을 풀 베듯 함부로 죽이는 것이다 라고 분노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